네, 여섯 분의 배우 세계가 인정한 연기력의 소유자 jeon doyeon 씨 오랜 이야기를 그려나가실 계획입니다.
활약하는 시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달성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세련되고 시크한 매력의 로펌 시선을 보내는 매력적인 인물을 연기하실 네, 이번에는 환한 미소도 한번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는 로펌 공동대표 서명희 김서형 씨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대표 보다
네, 김서형 씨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무대
김단희 역으로 국내에서 처음으로 연기 도전에 나서고 계십니다. 네, nana 씨 아름다운 미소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라이벌
관계를 형성하며 활약할 예정입니다. 또 시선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원근 씨.
네. 변호사다운 활동하시는 두 분 오랜만에 브라운관에서 뵙게 가운데로도 시선 부탁드릴게요.
어떤 가운데로.
세 분 감사합니다. 시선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